개헌, 임기 3년 대통령 언급한 한동훈의 속내는 한동훈 국힘당 전 대표가 만에 하나 올해 대선이 열리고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개헌을 이끌고 3년 뒤인 2028년 물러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28일 중앙일보가 공개한 인터뷰에서 한 전 대표는 만약 올해 대선이 치러지면 새 리더는 4년 중임제로 개헌하고 자신의 임기를 3년으로 단축해 2028년에 총선과 대선을 함께 치러야 한다라며 2028년 대선에는 당연히 불출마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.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파면 결정을 내리면 조기 대선이 치러집니다. 한 전 대표는 국힘당 대선 후보군의 한 명입니다. 대통령 단임제가 아닌 대통령 임기 4년, 중임제에 관한 이야기는 정치권에서 종종 나왔습니다. 그런데 대선 후보로 언급되는 사람이 자신의 임기까지 포함해 개헌하겠다고 밝힌 것은 드뭅니다. 한 전 대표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? 첫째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을 겨냥한 것입니다. 윤석열 파면 이후 치러질 대선에서 정권 교체될 확률은 높습니다. 여론조사에서도 정권 교체가 정권 연장보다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. 한 전 대표의 처지에서는 이번 대선에서 불리하니 정권을 넘겨주더라도 최대한 짧게 주고 되찾아오면 된다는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. 또한 한 전 대표는 개헌 논의를 주도하면서 대한민국의 정치 개혁을 위해 대통령이 되더라도 권력을 스스로 놓을 줄 아는 인물인 것처럼 부각하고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이 개헌에 주저하거나 반대하면 정치 개혁의 발목을 잡는 것처럼 공격할 수 있습니다. 한 전 대표는 자기가 언급한 개헌에 대해 민주당이 합의해도 좋고 합의하지 않으면 공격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둘째는 윤석열 지지 세력들을 향한 것입니다. 윤석열을 지지하는 세력들은 한 전 대표를 배신자 취급합니다. 엠브레인 퍼블릭, 케이스탯 리서치, 코리아 리서치, 한국리서치가 지난 24일에서 26일까지 만 18세 이상 남녀 1,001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 결과 보수층 내 비호감도가 가장 높은 후보는 75%를 얻은 한 전 대표로 나타났습니다. 홍준표 대구시장은 60%, 오세훈 서울시장은 57%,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은 39%였습니다. 국힘당 지지층에서도 한 전 대표의 비호감도는 72%로 홍 시장 51%, 오 시장 51%, 김 장관 31%보다 높았습니다. 한 전 대표의 처지에서는 국힘당 경선을 통과해야 대통령의 꿈을 꿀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국힘당 당원들과 극우보수 성향의 사람들에게 마음을 얻어야 합니다. 이를 위해 한 전 대표는 지난 25일 윤석열이 헌법재판소 최후 변론에서 했던 말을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. 윤석열은 대통령으로 복귀하면 잔여 임기에 연연하지 않고 개헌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 전 대표는 자신이 윤석열의 의지를 잇는 인물이라는 것을 보이고 싶어 개헌을 언급한 것입니다. 셋째는 차기 대선까지 염두에 둔 것입니다. 한 전 대표는 국힘당 안에서 불안한 위치입니다. 국힘당의 대통령 후보로 될 수 있을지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. 설혹 국힘당 후보로 되더라도 대선에서 이긴다는 보장이 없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 대선에서는 정치개혁을 위한 자기 모습을 부각하면서 차기 대선을 노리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한 전 대표가 개헌을 언급한 목적은 정치개혁이 아니라 자기의 정치적 야욕을 위한 것입니다.